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국에 계신 아, 전국에 안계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올드 트래포드 스타디움 저는 특파원 혀 경영입니다 역차. 자 1탄에 이어서 이번 두번째 라운드 여러분들이 아기다리고 고기다리던 아, 한일전 네. 자, 2010년 11년도 시즌에 어, 대한민국 선수들의 11을 한번 보시죠. 그 당시에는 박지성 선수가 최고의 기량, 가장 절정의 시즌을 보내고 있었던 기성 선수를 볼수 있고, 그리고 기성용이청용 박주영, 김정우, 이영표의 거의 끝 마지막 선수 대표 시절을 볼수 있는. 그렇습니다. 기성룡 선수는 이제 한창 커나가고 있었던 시즌이죠. 자, 드디어 시작됩니다. 결코 물러설 수 없는 한일 정승부는 일본은 네, 모르는 선수가 보이고요. 엔도인가요? 누구죠? 정성룡 골키퍼도 보이네요. 아, 애국가를 생략 역시 미닝인가요 네. 아야로. 자, 경기만 승리를 가져오면 됩니다. 결과만 가져오면 돼요. 자. 이런 심리전에 말릴 것 없고요. 음, 이게 어웨이 경기의 묘미인가요? 네. 선축을 하게 되는 한국. 네. 자, 전반전 5분 10분 초반에 집중력을 발휘해야 됩니다. 자, 초반이. 용표, 자, 오버랩핑 들어갔는데요. 자. 아, 괜찮아요. 자, 서로를 동료 격려해서 초반에 집중력을 끌어올려야 됩니다. 압박을 가져가고 있는 대한민국 자 사이드 박지성 자 측면으로 돌아 나가고요 한명 나가면 도와줘야 됩니다 아 늦었어요 자 측면에 오버래핑을 나가는 선수를 봤는데 자. 유정수가 끊어내고요. 이영표 다시 받고 자 중원에서 끊깁니다. 자 여기서 압박 동료를 도와줘야 돼요. 자 유정수 자 이종영 아.

아 t 박주영 선수가 풀킥을 잘 차기 때문에 한번 직접 쳐 볼까요? 뛰어라 엄마. 왜서 있냐? 뭔 중면으로 아, 파울인데요. 저게. Good 자초롱이 이용표의 돌파가 뚫리지 않았고요. 자 반대편으로 넘어가나요? 기어 아 기성용의 중거리 수식 먹지 히 않았고요. 자 정비해야 됩니다. 급하게 할 필요 없고요. 자 숙면으로 업사이죠. 미쳐 나오지 못했고 자 여기는 잊어버리고요. 자 앞서 장면을 대진포 보면 기성경의 네. 음, 강한 슈팅 자, 저렇게 중원에서 끊기지 않고 바로 슈팅을 때려야 됩니다 오히려 압박, 역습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아 입추, 입축구 재밌네요 네, 오랜만에 자, 한일전의 놈이죠 딸랑딸랑 무조건 이겨야 됩니다 자.

룡키 후, 희순 요 This is a promising run. Just not enough, but he's forward. I'm defending. 희빈 히어. 박지성과 이용표를 통한 좌측 공격이 좀 활발하게, 자, 진행되고 있는데요. 자. 다양한 엑스 크로싱을 통해서, 자, 좌우측, 우측도 좀 활용이 됐으면 좋겠는데요. 자, 이청룡 쪽이 많이 놀거든요. 박주영도 많이 보이질 않고 있고, 자, 차돌이 라인을 활용하는 공격 패턴을 좀 바꿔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플레이어. 왜 패스를 안 하나요? 이게 뭐 하나요, 지금? 자, 이게 수동으로 하는 게 어렵네요. 자, 하지만 집중해야 됩니다. 자, 쫄깃쫄깃한 맛이 있는데요. 자, 반대로. 자, 도와주는 사람이 없어요. うわ気が抜けのまんでよ。 자, 전반전에 음, 슈팅이, 유효슈팅이 어, 3개까지 있었는데 자, 자, 후반전을 기대해봅니다. 자, 일본은 이렇다 할 공격이 안 보이기 때문에 존다가 아예 지금 묻혀있죠. 네. 전방 앞에 좋습니다. 파울 아니에요. 자, 끝까지 가야 됩니다. 아. 자, 중원 싸움이 치열한데요. 자, 여기서 파울을 보네요. 자. 네. 아, 집중해야 됩니다. 유정수. 자, 센스 있는 터치 플레이. 아, 우리 볼이 아닌가요? 자, 길게 뿌려주는 일본. 아, 위험했어요, 지금. 페널티 박스 안에서. 그렇죠. 다행히 공격자 파울로에서 공격권을 다시 찾아옵니다 이청룡 측면으로 밀어주죠 이영표 초롱이 이영표 자 노장임임에도 불구하고 아. 아, 네. 측면으로 걸려줘야죠 어 늦었어요 업사이저. 템포가 좀 빨랐어야 되는. 자, 파울하면 안 됩니다. 선수 빨빨해 마. 아 오늘 이영표 선수의 컨디션이 안 좋나요? 아 패션 플레이도 안 받고요 지금. 음. 자 파울하면 안 됩니다. 정성용 골키퍼의 적절한 타이밍에. 나와줬구요. 전망 아빠 가야됩니다. 아. 자, 차미네이터. 공부를 하면 안 돼요. 네. 부딪히면 상대편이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차두리 선수는 체력을 좀 아껴야 됩니다. 네. 참나 무서웠어요. 자잘 끊어냈는데요. 자 여기서 어떻게 역습을 찾았 수... 기성용 아자 이럴 때는 협력 플레이를 해야 됩니다. 혼자는 할수 없기 때문에 자, 위험합니다. 저는 백트클은 경기 양상을 완전히 뒤바꿈을 수 있기 때문에 조심히 하고요. 자, 천방 압박 지속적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현재 후반 7 0분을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자, 점점 선수들의 집중력이 흐려지고 있거든요. 자, 여기서 위험합니다. 워크보 음, 상대 팀이 너무 잘 때리기도 했고 중간에서 많이 패스미스와 함께 옅어진 수비진 미드필더 라인이 우려했던 것처럼 흔들리고 말았죠 자 여기에서 이렇게 리바운드 볼이 또 와, 기가 막히게 때렸네요 네. 어지러워, 엄마 자, 한국 자, 묘미 한일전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자, 차미네이터 역전 갈수 있어요 자, 마지막까지 포기할 수 없는 것이 한일전의 묘미이기 때문에 자 우리 선수들 집중력을 끝까지 잃지 말고. Really to... 아저편향이 음. 잘못 끌어들겠네요. 저 음. 아. <laughs> 자, 지금 저런 패스가 한 방에 무너져 가지고 혼다. 저 차들이 백업 플레이 잘해 줘야 됩니다. 파울하지 말아야 돼요. 스스 아, 스 <목소리도> 아. 로빙 패스 한번 들어가나요? 아. 아. 팀이 너무 들어갔어요. 골키퍼가 나오는 것을 보고 조금, 그냥 골문 쪽으로 차기만 했어도 희망이 있었는데, 아, 옛날 황선웅 슛이 나오고 말았죠. 네, 골문 앞에서 항상 저기 습 대기권 밖으로 슛을, 슛을 찼던. 기가 t 히게 c 렸는데 i 야 n but 로 구석을 보고 차는 p a 영 c e a l l session g m 기가맥힌 중원을 뚫어내는 월패싱을 통한 자 다시 한번 보시죠 중원에서 밀어주고 리턴 내고 자 아다리 투예 기가맥히네요 박주영 아 이게 집사슬 때린건지 맞고 들어간건지 알 수는 없지만 어쨌거나 지금 1대1입니다 네. 후 패스가 기가 막혔네요. 이정수. 박주영. 아. 자, 1대 1 후반 몇 분인가요? 90분을 향해가고 있는 시점에서 아주 귀중한 귀중한 동점골이 터졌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집중을 해야 됩니다. 자, 연장전이 또 남아 있기 때문에 아, 패스를 중원이 완전히 지금 옅어져 있기 때문에 와. 보크보가 또 일을 냈는데 자, 이게 어떻게 이렇게 들어가냐? 아, 잘 때렸네요, 네. 사실상은 경기가 끝났다고 봐야 될까요? 아직 추가 시간이 남아있기는 하지만, 음. 음. 후반 막판 극장골이 나오면서 경기가 이렇게 끝납니다. 네. 아, 너무나도 아쉬운 경기였는데 후반 막판 선수들의 급격하게 집중력이 흐트러진 틈을 타서 네, 중원의 패스미스 한방이 이번 경기를 내주고 마는 여기서 음, 측면에서 올라오는 공아첫 실점 장면이고요. 자 리바운드 볼을 기가 막히게 잡아놓고 때린 공이 들어갔습니다. 자 여기 지금 동점골 장면인데 이때까지만 해도 너무 기가 막히게 들어가서 음아 이거는 자 황소홍 대공황 주시고요. 음자 여기에 동점골 장면이죠. 자 이정수가 툭 찍어주고 박주영이 아, 기가 막힌 칩샷을 통해서 후반 86분이었어요 자, 경기 종료시간 얼마 남기지 않고 독점 동점골을 뽑아냈는데 아... 90분 이 패스미스 한 방이 자, 혼더가 밀어주고 오크보가 아... 자, 도쿄대첩의 2인생 선수가 터뜨렸던 어, 좋습니다. 왼발을 쳤죠. 2배속! 자, 한일전 이렇게 마무리 되네요. 일단, 아, 조심히 경기를 중단시켰습니다. 그래서 구상이 크지 않았으면 좋겠는데요. 네. 선수가 절규된다면 헤딩에는 상당히 지장을 많이 받겠습니다. 그렇죠. 네. 공명봉입니다. 그게 팀이야. 그게 팀이야. 갑자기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전문가님? 아, 죄송합니다. 지금 알바 교육 좀 시키고 있어서요. 자, 근데 전문가님은 그냥 음식점 사장님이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해서 국가대표급 상업 전문가가 되셨나요? 저도 전화 받고 알았습니다. 제 점수가 가장 높았다고 하더라고요. 자영업자들이 많이 힘들어하는데 전문가님 가게는 굉장히 번창하고 있지 않습니까? 또, 비법이 뭔가요? 알바생인 흥민이가 주방에서 주장을 잘하고 있고요. 손흥민 씨요? 아니요. 흥민희. 성이 흥. 아흥 씨가 있었군요. 흥부흥. 네, 그리고 또 홀에서는 강인이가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어서. 이강인 씨요? 아니요. 강인희. 영세 자영업자분들에게 힘좀 내시라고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사실 힘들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다 내 안에 무언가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전 저를 버렸습니다.